다윗은 주전 천사십 년부터 구백칠십 년까지 칠십 세를 살았습니다. 이새의 아들로 태어나 십오 세 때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이십 세부터 삼십 세까지 사울왕을 피해서 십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하였습니다. 주전 천십 년 사울왕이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에서 세 아들과 함께 전사함으로 다윗은 십 년의 도피 생활을 끝내고 삼십 세 나이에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다윗의 일생 중에 쫓겨다니는 세월이 많았으나 가장 비참했던 시절은 주전 구백칠십구 년 다윗 왕 육십일 세 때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도망갈 때가 가장 비참했습니다. 오늘은 지난 일 부에 이어서 사울왕의 피해 도피한 곳 나머지 여덟 군데를 이 시간 함께 하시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 십 년 동안 라마를 시작하여 기브아, 놉, 가드, 아둘람 굴, 모압 미스베, 헤렛 수풀, 그일라까지 일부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부에서는 십 황무지, 마온 황무지, 엔게디 황무지, 바란 광야, 갈멜, 십 황무지, 가드, 마지막 시글락까지입니다. 아홉 번째 십 황무지입니다. 십 황무지는 헤브론에서 남동쪽 약 육 킬로미터 지점이며 마온 지방 산간 지역의 견고한 성읍입니다. 다윗은 십 황무지에서 마지막으로 요나단을 만났습니다. 한편 십 사람들이 그곳에 숨어있던 다윗을 사울에게 고해 바쳤기 때문에 남쪽 마온 황무지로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 땅에 두 차례 머물렀는데 두 차례 모두 사울에게 밀고하였습니다.
십성읍에서 기브아까지는 약 사십 킬로미터 거리인데 그들은 당시 수도였던 기브아까지 가서 사울에게 밀고하였습니다. 열 번째, 마온 황무지입니다. 십 황무지에서 남쪽으로 팔 킬로미터 떨어졌으며 마온 팔레스타인 중앙산간지대의 유다 지파 성읍이며 헤브론 남쪽 약 십삼 킬로미터 지점에 자리 잡은 험준한 산악지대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마온 황무지에 있다는 제보를 받고 그를 죽이기 위해 쫓아왔습니다. 사울은 산 이편에 있고 다윗은 산 저편에 있으므로 수많은 위험한 고비를 넘겼던 다윗도 이제는 체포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그 시간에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급한 소식을 듣게 된 사울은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군사를 데리고 블레셋과 싸우기 위하여 떠나게 됩니다. 열한 번째, 엔게디 황무지입니다. 엔게디 황무지는 사해 서쪽에 인접한 유대 광야입니다. 사울에게 추적을 당한 다윗은 엔게디 황무지 근처에 있는 동굴에 몸을 숨겼습니다. 블레셋과 싸우러 갔다가 돌아온 사울은 다윗이 엔게디 황무지에 있다는 제보를 받고 군사 삼천 명을 이끌고 옵니다. 마침 사울은 동굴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해 그 굴에 들어갔다가 잠이 들었는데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겉 옷자락만 살짝 베고 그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행동한 것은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기 때문이며 사울은 왕이고 자신은 죽은 개나 벼룩으로 낮추는 지극히 겸손한 자세를 보였습니다. 이것을 알고 난 사울은 소리 높여 울면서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라고 하면서 일시적으로나마 회개하고 돌아갔습니다. 열두 번째, 바란 광야입니다. 엔게디 남쪽 십육 킬로미터 지점이며 시나이 반도 동북쪽 지역의 사막이며 모세가 가나안을 정탐하도록 열두 정탐꾼을 보내었던 가데스 바네아가 바란 광야에 속한 곳입니다.
또한 과거에 아브라함에게서 쫓겨난 하갈과 이스마엘의 피난처였습니다. 그때에 사무엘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큰 충격에 빠지며 사울 왕을 견제할 수 있는 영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입니다. 열세 번째, 갈멜입니다. 갈멜은 헤브론 남동쪽 약 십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사울 왕이 군대를 동원하여 밤낮으로 추격해 오기 때문에 절망적인 상황에서 육백 명으로 불어난 무리를 먹여 살리는 것 또한 보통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모든 무리의 양식을 구하기 위해 마온에 사는 거부 나발에게 도움을 청했으나 양식은커녕 모욕적인 말만 듣고 거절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피신 생활을 하면서도 나발의 목자와 가축들을 지켜주는 다음과 같은 역할을 해 주었습니다. 분노한 다윗은 나발을 죽이려고 군사 사백 명을 이끌고 양털깎이 축제를 벌이고 있는 갈멜로 진격합니다. 이때 나발의 사원 한 사람이 급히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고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비가일은 급히 최상의 것으로 많은 양식을 준비하여 다윗을 찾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의 발에 엎드려 남편의 행동이 죄악이라 하며 용서를 구하였습니다. 다윗은 아비가일로 인하여 화를 누그러뜨리고 나발의 죄를 용서하게 됩니다. 다윗의 손으로 피를 흘리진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심으로 나발은 십 일 후에 죽습니다. 나발이 죽자 다윗의 요청으로 아비가일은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아비가일은 남아있는 도피 생활 내내 다윗과 함께 하였습니다. 열네 번째, 십황무지입니다. 십황무지는 아홉 번째와 열네 번째 도피처입니다. 다윗이 십황무지의 하길라 산에 숨어 있다는 제보에 사울은 또다시 군사 삼천 명을 이끌고 옵니다. 다윗은 사울의 군대가 추격해 온 것을 확인하고 아비새만 대동하고 몰래 사울의 진영에 들어갔을 때 사울은 깊이 잠이 들고 있었습니다.
이에 아비새가 사울을 단번에 처치하겠다고 요청하였으나 다윗은 그를 죽이지 않고 그의 머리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엔게디 동굴에서 사울의 겉옷자락만 베고 죽이지 않았듯이 이번에도 사울의 생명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이고 왕이 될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왕으로 세우실 정한 때까지 기다리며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열다섯 번째, 가드입니다. 가드는 네 번째와 열다섯 번째입니다. 다윗은 하길라 산에서 사울과 헤어진 후 가드 왕 아기스에게 두 번째로 갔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군사가 육백 명이었으며 가족과 함께 가드로 간 사람은 약 이천 명이 넘었습니다. 열여섯 번째, 시글락입니다. 시글락은 유다의 최남단에 위치하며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까지 일 년 사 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십 세부터 삼십 세까지 십 년 동안 도피 생활을 마감합니다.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하자 주전 천십 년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통치하였고 칠십 세에 생을 마감합니다.